어, 그거 해야 되지? 어, 이거 중요해.
어땠어?
나는 그 약간 뭔가 뮤지컬 이게 근데 뮤지컬 같은 느낌이 그렇게 많이 안 받았어.
어. 아, 그래?
어, 약간 그냥 공연?
어. 아, 정말 쇼?
하나의 그냥 어, 쇼?
어.
근데 이게 약간 그 원래 막 처음부터 뭐 그 쇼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시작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, 다들 노래를 <laughs> 너무 잘해.
어, 어, 아. 아니, 네 명인데 네 명이 그 개인 역량이 너무 대단하더라.
응. 어, 다들 응.
그 나는 보면서 오히려 그런 생각했어. 이게 뮤지컬이지. 이게 뮤지컬이다.
음, 음, 어, 응, 음,
정말 노래, 춤, 다 연기, 뭐 연기도 말할 것도 없고 뭐, 야, 보면서 꽉 찬 느낌을 계속 받았어. 이게 빈틈이 전혀 보이지 않았어.
어, 음, 맞아.
그리고 무대 너무 예뻤어.
어,
그 그림도 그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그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그게 물음표.
맞아.
거기에 그림이 프리다 작품이 나오고 그 벌새가 날아가고 그런 게 나는 너무 좋았어.
음, 맞아. 맞아.
진짜 너무 예뻤어. 그래서 아, 나 배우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.
어, 맞아.
아니, 원래 잘하는 배우들은 내가 알고 있었는데 인물을 그려낸 뮤지컬을 그래도 많이 봤잖아?
어, 응, 어, 응, 맞아, 맞아.
근데 이만큼 그 인물에 대해 깊이 생각하면서 본 적은 이게 최고야.
음, 음. 그 김소향 배우님 그 표현이란 게 진짜.
아, 연기 너무 잘하시지. 아, 나는 그 어린 프리다랑 처음에 그 평행이론 얘기하면서 그때 그 춤추는 그런 장면이 그 무대에 거기에 딱 나왔잖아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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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.
나 그때 진짜 울컥했어. 아, 그리고 진짜 내가 그 코르셋 노래 엄청 기대했는데 너무 좋았었어.
아, 음.
아, 진짜.
나는 나는 이제 그 노래를 안 들어봤잖아.
아, 그때 그러네.
계속 좋다고만 했었고, <laughs> 맨날 좋다고 나는 듣는다, 맞아.
내가 맨날 <laughs> 맨날 어 맞아.
얘기는 했었지. 내가 그렇게 막 듣지는 않았잖아.
어 어, 어.
근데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이 처음 프리다를 처음 본 사람으로서, <laughs> 아, 그렇지, 그렇지.
어, 나도 처음 보긴 했는데. 어.
그 휘트니의 One Pick 노래는 원픽 노래는 아, 첫 등장 할 때 프리다 소개하는 그 셋이서 어, 어, 난 그게 난 제일 좋았어.
아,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어. 아, 인생은 그거 초콜릿 초콜릿. 일단 배우님들이 다 너무너무너무너무 잘하시더라.
맞아. 그리고 그 소속감 너무 잘 보여가지고 그 점이 되게 얼 배우분들 얼굴하고 그 표현력 연기 그게 다 볼 수 있어가지고 그게 진짜 너무 잘 보여가지고.
난 와, 어, 극장 너무 좋아. 어, 어, 너무 좋았어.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, 프리다는. <laughs> 그리고 이걸 표현한 배우들도 너무 대단하다.
맞아.
나는 보면서 진짜 약간 와, 진짜 배우들 보면서 진짜 존경스럽다.
어, 아, 아, 맞아.
나 그 생각 들어. 너무 대단해가지고 와, 정말 한 명 한 명이 춤이며 노래며 연기며 다 오, 너무 대단하다.
어떻게 그렇게 연기를 난 전수미 배우 너무 멋있었어.
어, 맞아.
<laughs> 진짜 너무 멋있어요.
전선생님 진짜 멋있더라. 아, 여기다가 뭐 고백하는 거야?
<laughs> 전수미 배우님 너무 멋있었어요.
아, 네. 정말 멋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 멋있었어.
어, 나는 처음에 딱 그 정영아 배우님하고 전수미 배우님밖에 안 보여.
와.
너무 너무 멋있어가지고.
아, 맞아. 진짜 멋있더라.
어.
존재감이.
근데 어, 가면 갈수록 전수미 배우님이 진짜 너무 매력이 넘치시고.
어, 맞아, 맞아.